안녕하세요. 나인나인TV입니다. 오늘은 손파츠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팔파츠와 손파츠 사이에 손목구 파츠가 있습니다. 팔파츠를 잡고 손파츠를 쭉 당기신 후 작은 S자 고리를 저희 목파츠 걸어주시는 것처럼 홈에 걸어주세요. 고정되었다면 손파츠를 살짝 구자링에서 빼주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요. 헤드 S자 고리와 동일하게 고리 끝에서 텐션이 벗어나면 파츠 분해가 되기 때문에 갈아 끼울 편손의 구자고리에 걸어준 다음 손목구 안으로 S자 고리를 넣어줍니다. 포즈도 잘 잡는 베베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베베 손파츠를 교체했는데요. 뿌띠의 손파츠도 교체해볼게요. 먼저 혼자 교체하는 방법. 젓가락, 실핀 등 텐션을 고정할 물건을 준비해주세요. 베베와 다르게 뿌띠는 손목구가 손파츠에 붙어 있습니다. 텐션 안쪽으로 젓가락을 넣어 고정해주신 뒤 갈아 끼울 손파츠를 걸어주시고 남은 손파츠를 제거해주세요. 반대쪽도 젓가락으로 고정한 뒤 갈아 끼울 손파츠를 먼저 걸어주시고 나머지 손파츠도 제거! 보호자님, 친구의 도움을 받아 손파츠를 교환해볼까요? 한 명이 이렇게 당겨주시면 다른 한 명이 텐션을 교체할 손파츠 고리를 걸어주신 뒤 기존의 손파츠를 제거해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